지금부터 메이크업을 하겠습니다. 이뻐요.
아닌데?
좀 섹시해 보이고 싶어요.
저도
떨려. 진짜 실수로 한번 해봐.
미쳤어.
그치, 속부터. 바르자. 안녕. 이거 마이크예요? ASMR 놀이 해도 돼요? 지금부터 메이크업을 하겠습니다. 변신 과정을 찍겠습니다. 큐. 저 유튜브 친구 되게 친한 친구 되게 많아요.
많아졌어요?
가끔은 내가 생각하는 아이디가 댓글 안 달아주면 되게 서운해.
응. 내가 달아줄게. 면을 많이 하네, 내가. 얇게 여러 번. 이런 거.
아! 사탕 있는데 사탕 ASMR 해줘야겠다. 먹어도 돼, 나?
응.
사탕 ASMR을 해보겠습니다. 그만하겠습니다. 치즈. 나 이거 좋아해.
응, 너무 아, 다크써클 가려졌네.
이뻐요.
아닌데?
근데 100%는 못 가려. 내가 너무 진해가지고.
100% 가리면 눈주름이 심해지지.
맞아. 나 오늘 자유형 10번, 평영 3번 했어.
응. 수영 잘해?
아니, 근데 나 수영 등록해가지고 뭐 그냥 샤워하러 가는 느낌으로 운동 가. 근데 살 좀 빠지는 것 같지 않아?
별로. 잘 모르겠어요. 또 살이 찐다고 느낀 적이 별로 없어서.
저번 주쯤 최고였어.
왜?
몸무게 앞자리 바뀌어가지고.
갑자기?
아니, 서서히.
아니야?
<laughs> 그래서 앞자리가 바뀌어가지고 놀래가지고 수영 끊었어. 뭔데?
안 되는 것 같아.
아,
어? 아, 이렇게 하네. 모르겠다.
안 해.
정영 팀장님 코 만들어주는 중.
나 코 넓어. 그래서 동물 같아.
아, 안 같아. 이런 동물 있긴 있지.
응, 나무늘보.
<laughs> 예뻐. 예쁘다고 한 부분 편집해.
다 먹었다. 저는 눈을요, 쌍꺼풀이 은근히 얇아가지고요.
네. 네? 그건 되는데?
아, 눈이 동그래서요.
네.
눈 위에 아이라인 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더 동그래진 거 싫고요.
네.
길게 빠진 거 좋아해요. 끝부분에만 눈꼬리 길게 좀 빼고 거기만 좀 이렇게 번지게 이렇게
그라데이션 해드려요?
좀 길게 빼는 거 좋아해요. 그러니까 동그래 보이는 게 싫어요.
알겠습니다.
좀 섹시해 보이고 싶어요.
저도요. 섹시해 보이고 싶구나.
섹시는 아닌데 그 도도, 아, 신세경 언니.
그런 느낌을 빼면, 아, 그거랑은 좀 말, <laughs> 정면.
말이 달라. 네, 저희 메이크업 선생님은 신세경 언니를 해준 선생님인데 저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쁘게 생긴 분들 하는 게 더 힘들다?
그리고 나 하기 힘든 얼굴이랬어.
그건 맞는 것 같아. 하기 힘든 게 예쁜데 진짜 눈, 코, 입도 다 크고 예쁜데 눈, 코, 입도 다 크고 구조가
<laughs> 안 좋은 말은 듣지 마, 마이크야.
아니, 아니요. 뭐 안 좋은 말 아니야. 뭐 예쁜데 하기 쉬운 얼굴은 아니야. 그러면 같이 하시는 분은 쇼호스트 분이에요?
정보가 없어요. 네, 근데 말 되게 잘하시는 분이라고.
응.
즐기면서 해야지.
응. 근데 너 되게 긴장돼 보여. 지금 팀장님 엄청 긴장하신 것 같은데.
되게 긴장. 즐길 수가 없다. 아, 먹방이면 진짜 김치 파는 거면 진짜 잘하시는데.
너 맛있게 먹을 것 같아.
나 진짜 맛있게 먹는데.
눈 동공에 색칠하기. 라방 언제 했어요?
저번 주?
그거 파는 줄 알았겠다.
사람들이 진짜 못한대.
응.
그날 홈쇼핑 방송사고 기대한대.
응. 너 오늘 몇 시 하지?
10시 안 볼 거잖아.
볼 것 같아. 궁금해서 실수 하나하나.
떨려. 진짜 실수로 한번 해봐.
미쳤어. 떨어지나? 예쁘다, 너 진짜.
뭐라고?
<laughs> 말 안 해. 다밖에 안 해.
나 이거 좋아해.
점막?
점막 채울 때 되게 개운해.
여기에 기름샘이 있어, 점막에. 기름샘을 세안할 때 면봉 같은 걸로 이렇게 싹 닦으면 진짜 개운해.
그래?
라인 괜찮아?
응, 좋아요.
진짜 눈이 동그라시네.
그치? 동그란 거 싫어.
왜? 예쁘잖아. 예쁘다.
예쁘지?
응.
나 부탁 하나 또 해도 돼?
어.
저 그 눈 밑에 반짝이 해주면 안 돼요?
알았어요.
너 같지?
아니?
너 머리 할 때 나한테 이렇게 하잖아.
더 심하게 하지.
<laughs> 맞아.
<laughs> 이러세요? 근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렇게.
빨리 말해라.
정영 팀장님 커피가 왔나 봐요.
가온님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겠습니다. 끝.
블러셔 평소에 많이 해요?
저는 여기 볼따구가 좀 넓어서 좀 하는 편이에요.
안 넓은데.
상대적으로 딱 보면 좀 넓어 보이잖아. 나 여기 넓대, 사람들이.
얼굴에 비해서는. 제가 이거 머리를 치워놓잖아요? 마법처럼 가끔 고개 살짝 돌리고 있잖아? 그럼 갑자기 여기 와 있다 머리.
아, 자석 아니야 이렇게. 누가 이렇게.
모르겠어. 그래서 머리를 아까부터 계속 치우는데
아, 웃겨. <laughs> 제 머리빨이라서.
그래서 한쪽은 이렇게 내드릴게요.
나도 모르게.
유튜브 친구들이 정영 팀장님 다크서클은 어떻게 해도 안 없어지는 거냐고 물어보셨대.
다시 태어나야죠 뭐.
항상 그렇게 피곤한 거냐고.
그건 정답.
걱정된다고.
볼터치를 여기 살짝 다크서클에
원래 이렇게까지 취한. <laughs>
그래서 전체적으로 붉은기를 <laughs>
홍조를 얼굴 전체.
이거 진짜 이렇게 원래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네! 다크서클 심한 분들은 더 많이 올려드려요. 높게.
눈 위에까지 올리는 거 아니야?
<laughs> 나중에는 이마에도 바르고.
나중에 취중 그거 <laughs> 방송했다고
<laughs> 오해.
오해받겠다.
근데 이렇게 바르기도 해.
뭐.
괜찮은데? 나 전후 조금 달라지니까 아까 전을 그냥 확 찍어 놓을 걸, 그치? 사진처럼 아예.
너 내일 전후로 해서 오면 되잖아.
와, 진짜 똑똑했다.
응, 넌 늘 함께 하잖아, 쌤시크.
맞아.
립스.
제일 좋은 거.
응. 속눈썹 예쁘다.
근데 윗 속눈썹도 마스카라 칠해도 돼?
응, 칠할게.
몇 시야?
5시 반?
시간 비는데 뭐하지? 연습이나 해야겠다 진짜. 홈쇼핑 연습.
아, 진짜 자러 가도 되는데 그랬다고?
이 정도면 괜찮아. 끝났다?
봐봐. 예뻐? 괜찮아?
응, 너무 예뻐.
하고 싶은 데 있으면 말해봐.
좋아요.
마지막에 출연할게. 머리 아, 머리 채우면 이렇게 할 때 묻을까? 괜찮아?
자, 머리를 채우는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속부터.
그치, 속부터.
속부터 채워야 돼요.
한쪽 채우고 비포에프터 보여줘도 되나요?
네, 그러세요. 잔머리 있는 쪽을 펴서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겉을 태우면 잔머리 있는 부분을 뒤에서부터 하고 남은 여분으로 앞을 펴주는 거야.
맞아. 좋다, 좋다. 비포에프터.
눈 다듬으라고?
바르자.
아니야, 싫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시끄러. 지금까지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